오늘도 찰리랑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웅입니다. 제가 어떤 날은 오후에 트윗을 보고 어떤 날은 이제 전혀 관심을 안, 거, 안 두거든요. 근데 오늘은 트윗을 제가 이것저것 뉴스를 보다가 몇 가지 뉴스가 이제 보이는 게 있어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계시는 코인하고 엮어서, 그리고 댓글에 질문해 주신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 그거하고 엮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항상 이제 차트적인 관점은 참고만 일단 하시면 되는데 백 퍼센트 뭐 보장은 못하니까. 근데 인컴샤크라고 제가 이제 트위터상에서 많이 예전서부터 이제 지난 몇 년간 계속 즐겨 봐왔고 그래도 어느 정도 정확도가 높은 사람인데, 뭐 장기적인 관점보다는 일단 수익 매매 관점으로 본인이 봤을 때는 여기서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지만 스윙으로 봤을 때, 본인이 이제 스윙으로 봤을 때 위로는 사만 사천구백 달러, 그러니까 사만 오천 달러를, 어, 까지 찍을 정도까지 향후에, 어, 상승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어, 하락의 관점보다는 일단 뭐 그런 관점으로 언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서 사만 오천 달러를 설상 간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그냥 스윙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관점으로 그냥 보시면 되고, 어쨌든 위로 아래로, 어, 뭐 어떤 그런 관점이 향후에도 한 일주일 정도는 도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왜 그랬냐면 뭐 아실 거예요. 제가 베리 실버트, 뭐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 트윗을 뭐 유심하게 항상 이제 추세 추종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베리 실버트가 오후 무렵에 이걸 한 가지 남겼더라고요. 그러니까 세금 매도가 단 일주일만 더 기다려봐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해요. 그래서 세금 내는 시즌 때는 항상 코인 시장이 하락장이 왔었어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항상 그래 왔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세금 내는 시즌이 지나면 그래도 시장 자체가 긍정적으로 풀렸었거든요. 그래서 미국 주도의 뭐 스테이블 코인이 유동성 장세를 좀 많이 일으키는 현재 시점이니까 아무래도 베리 실버트가 언급한 거에 좀 무게를 좀 실어보면 어떨까. 그래서 지금 아마 힘드시겠지만 일주일만 더, 어, 일주일만 더 견뎌보자, 이런 의미에서 이건 그냥 지나가는 김에 이제 언급을 드린 거고, 자, 여기서부터는 인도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 이제 언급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난주까지만 해도 삼십 퍼센트의 과세를 매긴다. 그래서 아마 더블유알엑스나 아니면 뭐 인도 관련한 코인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좀, 어, 한편으로는 상당히 아마, 어, 좀 불편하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몇 가지 이제 사례를 가지고 이제, 어, 인도 시장 괜찮아질 거다, 엄청나게 커질 거다라는 거에 관해서 반증하는 어떤 그런, 어, 의미로 이렇게 쭉 이제 스토리 라인을 만들어 봤는데, 이런 뉴스가 오늘 오후에 나왔거든요. 비트코인닷컴에 인도의 디지털 화폐는 매우 보정되고 점진적인 접근 방식을 취할 거라고 알비아이, 그러니까 인도 중앙은행 부총재가 언급을 했다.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어, 씨비디씨를 찍어낸 데가 중국이죠. 위엔화로, 예, 씨비디씨를 찍어냈죠. 그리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기엔 선진국들이 먼저 씨비디씨로 접근해서 먼저 발행하는 게 아니라 인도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번 기사를 보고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가 뜻하는 거는 이 가상자산 시장에 뭐 인도의 부활, 뭐 어떤 그렇게 접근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WRX 코인하고 이제 결부해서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이 모디 총리가 어떤 언급을 했냐면, 인도의 물리적 루피의 디지털 형태가 될 것이고 알비아이에 의해 규제가 될 것이다. 디지털 루피는 핀테크 분야에 혁명을 일으킬 것이라고 언급을 했다. 인도는 중국같이 가상자산 시장을 완전히 폐쇄시킨다고 언급은 안 했어요. 오히려 세금을 매기겠다고 얘기했죠. 과도하게 이제 세금을 매기겠다고 얘기, 어, 한 게 좀 문제가 되긴 하지만, 자, 근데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과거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 인도 정부에서 대국민 연설을 한번 해요. 그러면서 오백 루피짜리랑 천 루피짜리 지폐를 완전히 없애버리자라고 예, 언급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이제 실제로 있었냐면 현금의 팔십육 퍼센트가 인도 경제에서 제거됐어요. 어, 제거됐고, 새로운 정책 이전에 거래가, 거래의 구십팔 퍼센트가 현금에 의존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가장 크게, 어, 부각됐던 게 뭐냐면 페이티엠이라는 결제 시스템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이제 언급 드렸다시피 인도는, 우리나라는 뭐 파이브지 폰이나 뭐 이런 거를 보편적으로 어르신들은 사용을 투지 폰을 많이 사용하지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파이브지 폰을 많이 사용하시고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인도 같은 경우는 저는 잠시 있어 봤지만 투지 폰을 사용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쓰리지도 사용을 많이 하지만 스마트폰보다는, 지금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거기 잠깐 둘렀었던 지가 한 오 년 정도 지났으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 페이티엠의 지배구조, 예전에도 이제 언급드렸다시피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가 십칠 점 사칠 퍼센트가 여기 투자돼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전 펀드는 가상자산 시장에 관심이 많아요. 오죽하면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 투자를 또 진행했을까요? 그리고 소프트뱅크는 우회적으로 핀테크 그룹, 예, 블록체인 기업에 많은 투자를 이미 진행했었어요. 자, 그러니까 자회사 중에 하나인 에스비아이 같은 경우도 가상자산 시장에 마이닝하고 엑스알피에 관해서도 관심이 되게 많고, 야, 자, 근데 이들이 지분 투자를 한 게 페이티엠이다. 근데 페이티엠이, 자, 여기 보시면은 인도는 요렇게 돼 있어요. 중국도 여러분들이 간간히 미디어를 보시면 그런 장면들이 아마 보였을 거예요. 거지가 동냥을 하는데 이런 큐알코드 마크가 있어요. 근데 인도도 이렇게 그냥 전통시장에서 이 상인이 이거 물건을 파는, 빵을 파는데 큐알코드가 여기 앞에 딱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결제를 하는 거예요. 투지폰을 가지고도 페이티엠으로 결제를 할 수 있어요. 파이브, 파이브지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보편적인지는 아시겠죠? 그리고 국가 정부에서 현금 사용을 이천십칠 년부터 폐지를 했다. 그 의미가 뜻하는 게 뭐냐? 엄청난 거거든요. 근데 페이티엠 씨이오가 예전에 이제 어, 작년 이천십일 년 연말에 무슨 발언을 했었냐면 비트코인을 추가시킬 수도 있다. 가상자산을 페이티엠 시스템에 추가시킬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었거든요. 제가 이것도 아마 작년에 여러분들이 거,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면 아마, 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payment 시스템 중에 top leading digital payment예요. 인도 시장에서. 예. 거의 다 페이티엠이 장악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씨이오가, 페이티엠 씨이오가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랑 같이 사진 찍은 어떤 그 장면이 있고, 기사를 보면 가상자산에 관해서 적극 수용할 거다라고 언급을 했었거든요. 만약 그런 일이 발생이 된다면 인도에 상주하고 있는 코인베이스가 투자한 코인디씨엑스나 바이낸스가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와지어엑스 거래소는 엄청나게 많은 젊은 인구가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단 일, 이 년에 끝나는 게 아니라 지디피, 지엔피의 성장이 일, 이 년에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급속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인도 같은 경우는. 예, 그래서 같이 부흥할 거고, 이천십팔 년도 transaction, 음, 퍼센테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비아이, 에이치디에프씨 뱅크 아니면 뭐 다른 여타 다른 트랜, 유니온뱅크나 아니면 뭐 다른 여타 다른 transaction 사용하는 어떤 payment 시스템보다 엄청나게 앞질러 있죠. 이천십팔 년임에도 불구하고. 그럼 지금 현재 어떻겠어요? 사 년이란 시간이 흘러갔는데 어, 더 이상 얘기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확신을 가지시고, 아이 난 물려있으니까 이거 그냥 손절하고 나가야지가 아니라, 제가 언급드렸죠. 이게 의미, 지금 가격을 논한다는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음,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지금 가격에 찔끔찔끔 일주일에 한 번씩 매집을 하시던, 아니면 하루에 아주 조금씩 소량씩 매집을 하시던, 분명히 좋은 결과가 더블유알엑스에서 반드시 나올 겁니다. 그리고 어, 차트적인 관점, 아까 인컴 샤크가 언급을 했는데, 자, 비트코인에 관해서 지금 상승 추세선이 있어요. 어, 추세선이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하락한다고, 만약에 추세선을 밑으로 하락해서 하락한다면 여기선 그냥 buy zone이다. 어, 그리고 우리가 팔아야 될 관점은 오월달 무렵부터 어, 유월달까지, 어, 유월 중순까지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바라보고 시장에 접근하는 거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단계적으로 파란색 막 어떤 그 숫자만 보고 패닉하지 마시라, 그런 의미에서 언급드리는 거고, 이거는 주봉 차트거든요. 근데 우리는 네 시간짜리 아니면 뭐 일 일짜리, 한 시간짜리만 보고 그냥, 어, 숲을 봐야 되는데 그냥 나무만 보고 가지만 보고 이러면 사람이 더 불안해요. 근데 이런 언급을 하더라고요. 여기서 이 추세선의 배어, 이 추세선, 어, 하락 추세선을 만약에 깬다면 사만 달러가 밑에 되는 어떤 그런 기점이거든요. 삼만 팔천 달러, 막 삼만 구천 달러 이럴 때, 그러면 우리가 베어마켓이라고 언급할 수 있지만 지금 현재는 불마켓이다. 불마켓 중에 그냥 조정 장세일 뿐이다 라고 언급을 해요. 이 사람은 그냥 뭐, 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기엔 어느 정도 능력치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 차티스트는 그냥 뭐 허접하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그냥 뭐 오 분짜리 보고 뭐 조금 조금 뭐 오른다 내린다 막 이렇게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런 관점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쿼드에 관해서 이제 제가 한 가지 언급을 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들어서 미국에서 계속 인도에다가 압력을 넣죠. 러시아로부터 석유를 수입하지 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무기 수입과 지속적으로, 예, 석유를 지속적으로 수입을 하고 있어요. 어, 인도, 우리는 우리, 우리가 지켜야 돼 라는 어떤 그런 스탠스를 계속 강력하게 주장을 하는데, 제가 오전에도 언급드렸다시피 쿼드 회의가 이제 조만간 이제 다가와요. 조만간 오월 말인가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참관을 하고 거기서 과연 인도가 어떤 방향성의 의견을 비추냐, 거기에 따라서 대만의 쿼드 가입이 결정이 될 거고, 그게 향후에 중국의 대만의 어떤 그 분쟁거리가 방향성이 확실하게 결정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게 이 쿼드 요쪽이, 어, 요 모양이 있는데 인도하고 부근된 데가 어느 정도로 이제 주, 중국 입장에서 중요하냐면, 뭐 중국 왕이 총리인가? 그분이 왕이 외무장관이 뭐 직접 갔다라고 이제 그런 뉴스도 이제 어느 정도, 어, 예전에 이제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게 중국 입장에서 일 대일로 육로랑 일 대일로 해상로랑 또 이게 또 겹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을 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현재 어쩌, 어쨌든 저쨌든 인도는 지금 현재 뭐 미국 말을 안 듣고 있는 입장이다. 자, 예, 여기까지만 언급드리고 넘어가고, 그리고 찰리님 항상 감사히 애청하고 있습니다. 어제 코인니스에 뜬 기사를 보니 이더리움이 포스로 넘어가게 되면 채굴자들은 채굴기를 빨리 파는 게 상책이거나, 네, 맞아요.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등을 채굴하게 될 거라고 전망하더라고요. 도지코인이나 라이트코인, 모네로 등을 채굴할 수 있고 특정 코인들의 특정 코인들이 반사 이익이 될 거다라고 아마 언급이 나왔었을 거예요. 이크를 홀더로서 달갑지 않은 내용인데 찰리님 의견이 궁금하네요라고 이제 언급해 주셨는데, 어, 채굴자들은 어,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똑같기 때문에 도지코인을 채굴할 수도 있고 라이트코인을 채굴할 수도 있고 모네로를 채굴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을 채굴할 수도 있고 지캐시를 채굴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다만 중요한 게 뭐냐면 이더리움을 채굴할 때 지피유 말고 에이식으로 채, 에이식 칩이 장착된 이더리움 고성능 채굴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전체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제가 알기로는 십 전체 이더리움 채굴장 중에 십일 퍼센트인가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채굴 못해요, 이들이. 자, 이더리움 에이식 채굴기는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지캐시밖에 채굴을 못해요. 이 의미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럼 만약에 제가 쓱 지나가는 말로 언급드렸죠. 이더리움 채굴하는 사람들이 해시 레이트를 단 십 퍼센트만 이더리움 클래식한테 만약에 몰려온다. 그러면 이더리움 가격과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을 지금 대조해 보시고 거기서 십분의 일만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 네. 물론 지캐시도 반사 이익을 보겠지만 그냥 이거는 그냥 지나가는 김에 그냥 제가 이제 어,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지만 그렇게 이제 언급 드린 거니까 어쨌든 이더리움 클래식은 걱정할 코인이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베리 실버트 같이, 베리 실버트가 예전에 언급한 것 같이 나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더리움 가격까지 갈 때까지 팔지 않겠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리고 실제로 팔지 않아요. 그리고 개중에는 바이빗하고 이제 알고리즘이 연결돼 있어서 우리가 뭐 얼마 몇 개를 팔았네 막 이런 그런 수치를 보고 다 정리했네 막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주기적으로 수수료가 약간씩 나갈 뿐이에요. 몇 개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더리움 클래식이 얼마 전에 바이낸스에 마이닝 풀 몇 개가 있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가 있었고 추가된 게 이더리움 클래식이 바이낸스 마이닝 풀에 추가가 됐어요. 여기에 의미를 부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 이걸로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 얘기는 정리가 된 것 같고, 그리고 우울해요. 그리고 짜증도 나고요. 언제 상승할까? 상승하면 또 하락이 금방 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에 자꾸 불안해지는 요즘입니다. 그래도 원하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인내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어, 마음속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저도 솔직히 어, 어, 말씀드리면 저도 똑같아요. 그리고 이 글을 적어주신 구독자님 말고도 다 백 퍼센트 다 같은 마음일 거예요. 다 똑같은 마음이죠. 다 똑같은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누구나가 다 힘들고 짜증나고 막 이럴 때 여기서 이제 포기하면 내가 진짜 진짜 돈을 써야 된다. 어? 이, 이 돈 진짜 뭐 급한 일이 써야 된다. 이거 아니면 웬만하면 견디시는 게 나아요. 항상 이러고 나서 항상 상승장이 오더라고요. 과거 기억을 되짚어 보면 항상 그래왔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하락장이 유난히도 지금 길어요. 긴단 얘기는 상승장이 와도 상승 파동이 엄청 클 수 있다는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어, 예전에 이제 제 구독자님 중에 이분이 이제 루나, 오전에도 아마 언급드렸는데 진짜 특이 케이스죠. 루나코인에 돈 어느 정도 넣으셔가지고 뭐 엄청 크게 버셨다고 예전에 이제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저도 축하드린다고 이제 방송에 소개들을 드렸었는데, 진짜 특이 케이스죠. 가격을 너무 하시는 일이 너무 바빠서 가격을 안 봤다라고 이제 언급을 하시는데, 저도 그렇게는 못해요. 저도. 어, 근데 자기 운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코인도 중요하지만 자기 운이 때와 이렇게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 떨어지면 이분같이 루나코인에서 몇백억 수익? 예, 일억 넣어가지고 몇백억 수익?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코인에서도 그럴 기회가 향후에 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게 어떤 코인이 될지, 음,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자, 그리고 브라웅님 반갑습니다. 영상 감사하게 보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 어, 보내세요. 고팍스, 잠깐 에, 오전에 제가 이거 언급드렸는데 고팍스 전북은행의 출금 금액 제한이 가정주부는 하루에 삼십만 원밖에 아, 안 해준대요. 그래서 코인 업빗으로 옮겨서 매도해야 되는데 삼십만 원을 어디에 어, 붙이겠어요. 제한 금액을 풀어주지 않으면 거래하기가 힘든 거래소가 될 듯해요. 거래대금 제한 풀어달라고 고팍스에 메일은 보냈는데 은행과 협의가 복잡할 듯요. 전북은행에서는 금융감독위원회라던가 그곳의 방침이라서라는 답변만 받았어요 라고 어, 언급해 주셨는데, 제가 기사를 고팍스에 관련한 뭐 이준행님, 그 대표님이 언급해준 그 기사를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해서 읽어봤는데 이번 달 말이면은 아마 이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예요. 어. 예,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니까 너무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조금만 더 견뎌보시면 어떨까. 지금이 사월 예, 구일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남지도 않았죠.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견뎌보자 어, 라고 언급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 두 번째 영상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이렇게 하락장에 마음도 되게 안 좋으실 텐데 고맙다고 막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하, 어, 해주신 분들한테 진짜 항상 진짜 진짜 감사드려요. 예, 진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새벽에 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